안녕하세요. 강원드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육성으로 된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요즘에 당뇨나 기타 성인병에 좋다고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약초가 바로 연삼이라는 건데요. 연삼, 제가 오늘 연삼 자생지에 한번 나와봤어요. 연삼은 이렇게 조금 습하고 그늘진 음지식물이고요. 요런데 보시면은 연삼이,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계곡부 습지 지역에 이렇게 연삼이 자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연삼은 봄부터 가을까지 전초를 다 이용할 수 있는 약초고요. 전초라 하면은 이제 뿌리, 줄기, 잎 모두 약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보통 뭐 술을 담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일단은 생거 나올 때는 생걸로 뭐 갈아서 드신다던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말린 거를 꾸준하게 드실 것 같으면은 요 연삼을 잘 건조시켰다가 말려 가지고 물을 끓여서 드시면 되세요. 이렇게 깊은 산속 계곡부에 들어오시면은 연삼을 한 번씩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한 두세 뿌리 정도 자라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리고 물이 계속 흐르진 않지만 어쨌든 촉촉하죠. 주변이 좀 습하고 물 빠짐이 좋아야 돼요. 이렇게 돌이나 자갈들이 있는 곳에 보시면은 이렇게 연삼들이 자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타 효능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음성 텍스트 영상으로 해서 만들어서 올려드릴 거고요. 이상 강원드림에서 연삼 자생하는 곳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